저한테 여행이라는 거는 요즘같이 이렇게 복잡하고 바쁜 일상에서 가장 먼저 생각나는 단어인 것 같아요.
저에게 여행이란 탈출구인 것 같아요. 매일 반복되고 똑같은 삶 속에서 좀 휴식을 취할 수 있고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좀 색다른 모험 같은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바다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여러분이 원하는 여행지를 직접 실현시키는 프로젝트 팀 블랭크입니다. 첫 번째 컨셉은 여행이라는 단어를 떠올렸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여행지가 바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가까운 여행지도 가지 못하고 있는 시기에 블랭크와 함께 바다로 떠나보세요. 일단 공간 구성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바다 컨셉이지만 바다 중에서도 약간 휴양지가 떠오르는 그런 컨셉으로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면 휴양지 중에서도 발리나 괌 이런 느낌이 나는 그런 소품들로 구성을 해서 연출을 해보았습니다.
저희는 꽃과 풀 같은 자연 친화적인 소품들을 활용해 최대한 해변의 느낌을 살리기 위해 노력했고, 비치 체어, 파라솔과 같은 제품들을 통해서 이국적인 느낌을 주어서 마치 그 이 공간을 체험하시는 분들이 한 여름의 휴양지에서 망고 주스를 마시면서 쉴 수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노력을 해보았습니다. 또한 다양한 해변에서 느낄 수 있는 음료와 간식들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다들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그물이랑 조타 핸들을 걸어서 바다 느낌이 나게끔 했고, 벽에 빔 프로젝터로 바다 영상을 틀어서 마치 바닷속에 있는 듯한 연출을 했습니다. 공간은 세 가지로 나누었고요. 그중 한 공간은 방갈로 안에 같은 느낌으로 꾸몄습니다. 벽에 바다 풍경 시트지를 부착하고, 어, 파라솔을 비치를 했고요. 음료 같은 경우는 청량감이 좀 극대화 될 수 있게 한번 해보았습니다.